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달 지수 밴드를 말씀드렸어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2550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쪽이 넘어가면 이쪽 확 열려 있어요. 그래서 월초에 우리가 지수 밴드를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뭘 말씀드렸냐면 2450에서 2600이 2월달에 그 밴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쪽 밴드예요. 근데 요 밑에 밴드는 연기금들이 많이 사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단하다고 말씀드렸고요. 2500 밑에 오면 우리가 try 할 수 있는 종목을 늘릴 수 있는 전략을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550이 넘어가면 위쪽으로 강하게 움직이고요. 오늘은 강하게 못 움직였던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내일이 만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CPI 발표가 있어요. 거기에 대한 투심이 약간 관망하자 이런 세가 더 셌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고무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외국인들의 매수세예요. 특히 오늘 삼성전자 외국인들의 매수가 한 3일 거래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올 들어서 말씀드렸던 업종이 있었죠. 반도체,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 그 다음에 유리기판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번외로 엔터 관련주들, 그 다음에 화장품 관련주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보면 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를 말씀드렸고요. 1월 달에는 하이닉스가 많이 가고 이게 롱이고 2월 달에는 하이닉스가 숏이 될 수 있고요. 삼성전자 롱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서 2월 달에는 삼성전자 잘 보자. 바닥을 잘 잡고 있고요. 이슈도 있었죠. 나쁜 이슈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2월에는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잘 보자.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이거는 이제 관세 영향을 벗어나는 기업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바닥에서 많이 움직였죠. 그 다음에 유리기판, 예, 삼성전기, SKC, LG이노텍. 삼성전기와 SKC는 그래도 잘 강하게 움직였어요. 근데 LG이노텍이 이제 후발로 어제부터 움직임이 시작했어요. 그렇듯이 이제 업종, 그 다음에 하이브, YG엔터, 이런 종목들, SM 이런 것도 다 말씀드렸었어요. 이 종목들이 다 강하게 움직였죠. 복잡하게 빠른 종목 안에도 우리가 순환매로 가장 탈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화장품 관련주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어제는 또 게임주 얘기했죠. 게임주는 펄어비스, 그죠? 펄어비스 말씀드렸고 넷마블 말씀을 드렸었죠. 예. 넷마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 다음에 컴투스 이런 종목, 그 다음 웹젠 이런 종목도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 웹젠, 예, 컴투스 같은 건 변동성이 좀 세요. 웹젠 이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거 다 바닥 라인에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한 바퀴 돌 수가 있기 때문에 게임주는 중국과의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게임주 좀 잘 볼 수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사놓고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주를 좀 더 타겟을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유통 관련주, 내수 쪽이죠. 어제 말씀드렸던 이마트 오늘 좀 강력하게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백화점 어제 다 말씀을 드렸죠. 오늘 또 강했어요. 예, 잘 버티고 있죠. 롯데쇼핑 이런 것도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관심 밖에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우리는 관심을 가져도 돼요. 왜 그러면 여러분들 회사 다니면서 여러분들의 전업 투자하는 사람들보다는 사놓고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올라간 것보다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이게 그래서 어제 내수 소진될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렸어요. 그 중에서 유통업이라 그랬죠. 이거는 이제 관세 영향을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가격사죠. 게임주도 마찬가지고 플랫폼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쪽으로 아이디어를 주고요. 이렇게 우리가 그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벗어나고요. 올라간 거는 건들지 마세요. 내 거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보유자의 영역이지 신규자의 영역이 아니다라고 했죠. 특히 로봇 관련주. 얘들 이제 조정이 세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유일, 뭐 이런 것들은 실적 베이스가 없기 때문에 잠깐은 들어올 수 있지만 기대감으로 다 꺼져요. 이게 매년 월초에 로봇 관련주들은 항상 이 기대감으로 움직였다가 실적 베이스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쪽 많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 이런 거 테마로 붙는 것보다는 우리가 화장품, 아니 미용기구 얘기했죠. 화장품 중에 미용기구. 이게 비올 어제 말씀드렸죠. 강하게 움직였죠. 그죠? 여기 VT 이런 것도 자리가 좋아요. 어제 말씀을 드렸죠. 오늘 살짝 밀렸죠. 근데 위쪽으로 가는 종목이에요. 비올 이런 것도 레벨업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의료용 AI, 루닛, 예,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기관 외국인 매수가 가장 잘 들어와요. 예, 중간 언저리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요. 뷰노, 예, 뷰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의료용 AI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아이디어를 주고요. 엔터주는 CJ ENM 어제 말씀드렸죠. 이것도 시장에 이제 관세 영향 벗어나는 기업들이에요. 그러니까 CJ ENM, 그 다음에 CJ 제일제당 먹거리, 예, 요거 CJ 제일제당 이쪽도 바닥 라인에서 시간을 좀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우리가 컨택하는 게 좋아요. 왜? 여러분들은 트레이딩이 보다는 투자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유효하거든요. 그러면 투자라고 하면 시간을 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업종의 순환매를 돌 수 있는 종목을 타겟 잡는 게 더 좋은 거죠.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야 조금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업종을 선택할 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피해갈 수 있는 업종, 이런 업종을 컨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말씀드리는 업종이에요. 그냥 시간을 좀 올라갈 수 있는 거, 급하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순환매 같아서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들, 유통업 관련주, 게임 관련주 이런 것들은 사놓으면 올라갈 수 있고요. 바이오 관련주들이 좀 순환매를 많이 타요. 그래서 코스닥의 바이오 관련주는 단기 매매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들어가서 이제 변동성이 세다 보니까 트레이딩이 안 되면 바이오 관련주도 한번 레벨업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조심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바이오 관련 특징은 장점은 강하게 움직이지만 뺄 때도 강력하게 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할 때는 항상 시가총액이 큰 것들로 우리가 매수 매도 해야 되고요. 반도체 소부장은 항상 보고, 그 다음에 갤럭시 S25, 세경 하이테크, 요거, 그 다음에 KH바테, 그 다음에 자화전자, 그 다음에 하이비전 시스템 이런 것도 잘 봐야 돼요. 갤럭시 S25에 영향을 많이 줄 거예요. 이게 이제 이슈가 되면서 강력하게 이제 드라이브가 걸 수 있어요. 그래서 움직이지 못했던 그동안에 이제 소외됐던 이 핸드폰 부품단들도 한번 갤럭시 S25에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들 우리가 생각하면서 대응하고요. 이 조선주는 트레이딩 관점에 오늘 조선주도 많이 움직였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고 신규자의 영역은 아니에요. 내가 트레이딩을 잘 한다 그러면 들어가서 매매하면 되는데요. 그게 아니다라면 그 위에서 콩 물려 있으면 좀 고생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이 아니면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보고요. 아, 내가 트레이딩이 된다 그러면 센 놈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트레이딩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업종의 종목들을 잘 유심히 살펴보면 좋고요. 내일이 만기일이고 CPI가 오늘 있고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2550을 넘어가면 위로 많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2600까지 밴드 2월달 밴드는 2450, 2600 이쪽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후장을 가면 갈수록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 이걸 참고하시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이 반도체, 그 다음에 플랫폼, 그 다음에 유리기판, 요거 말씀드렸던 업종, 그 다음 화장품 관련주, 게임 관련주, 엔터 관련주 이쪽을 잘 보시면 됐고요. 이번에 또 편입할 거는 유통 관련주예요. 이마트, 현대백화점, 롯데쇼핑 이쪽을 타겟을 잡으면 되고요. 그 다음 먹거리는 CJ, 제일제당, CAJ, ENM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잘 보시고요. 트레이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에너지 넣을게요. 결격을 팍팍 감사합니다.